있지.
어제 이거 찍을 때 나도 찍겠대.
예.
아,
여기, 여기, 탕, 탕, 탕.
왜 그거 이렇게 <laughs> 거기에 다 보여.
음.
엑스트라 나왔어.
2mm 탕, 탕, 탕.
아, 원래 뭐 전국적으로 유명해지신 분이잖아요.
아유.
그냥
없어.
국물 남았어?
이제 국물만 남았어.
이다 다 먹어, 국물을 그냥.
아니, 아니.
저,
어, 국물은 뭐.
음, 맛있네요.
이 끓여놓으면 음, 시원해.
담백하다, 언니.
음.
시원한 맛으로. 호박 익고는
그럼 뭐 이거 아까,
근데 생선 내장은 뭐든지 다 맛있어.
어,
이게 뭐예요, 이게?
오징어 내장탕입니다.
이거는 뭐예요?
골뱅이
골뱅이,
골뱅이
아, 이게 무슨 막걸리, 이게?
골뱅입니다 이게.
곤드레
곤드레 만드레.
아하.
동해 골뱅이
정선고.
정성
정선 곤드레.
이거 그럼 아까 좀 사오라 그러지. 아, 아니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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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상 내가 생각을 못, 안 했어.
난 생각도 못했지 이거 갖고 오는지.
그러니까.